평상시에 우리가 지속적으로 먹을 수 있는 한방차도 있으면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clears throat> 생리통엔 익모초라는 약초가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익모초를 끓여서 차로 마시거나 가루로 한약을 만들어 먹으면 효과가 좋고요.
음.
또한 오래 묵은 쑥을 소주에 넣고 이십 일 정도 숙성시킨 뒤 마시면 특히 아랫배가 아픈 생리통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아.
생리가 <clears throat> 불규칙하고 손발이 몹시 차면서 생리통이 심한 경우엔 홍화 삼 그램 정도의 더운 물을 붓고 십여 분 정도 우려낸 후 마셔도 도움이 됩니다.
네. 음.
하지만 이러한 한약재를 임의로 사용하거나 과다 섭취 및 장기 복용을 하는 것은 좋지 않으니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상담 후 본인의 몸에 맞는 처방을 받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 이 홍화 같은 경우에는 불규칙한 생리를 좀 조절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약간 주기가 일정해지게 되나요?
네, 자주 마시면 조금씩 주기를 일정하게 맞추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생리통이 좀 생겼을 때 아, 이런 혈자리 뭐 눌러주시면 도움된다는 건 어디가 있을까요?
네, 삼음교라는 혈자리를 대표적으로 들 수가 있는데요.
네.
발목 안쪽에 있는 복숭아뼈의 중앙에서 위로 이렇게 손가락 네 마디만큼 복숭아뼈 안쪽에 있는 복숭아뼈 중앙에서 위로 손가락 네 마디만큼 위로 올라와서 눌렀을 때 아픈 자리가 있어요.
네.
그 부위가 삼음교라는 혈자리고요.
네.
이 부분을 엄지로 지그시 누르고 삼 초간 있다가 천천히 압을 늦추고 오 회에서 육 회 정도 반복하면 도움이 됩니다.
음. 네.
삼음교라는 혈자리는 생리통이 심할 때 수시로 지그시 눌러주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고요. 생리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혈자리입니다.
음.
그 밖에도 체했을 때나 구역감, 구토, 속이 답답한 증상 등 소화기가 불편한 다양한 증상이 있을 때 눌러도 좋고요.
네.
삼음교라는 혈자리는 부인과적으로 상용하는 혈자리인데요.
네.
월경 불순이나 산후 오로 및 대하증, 불임증에도 좋은 혈자리이며 각종 질염 및 방광염 등의 비뇨 생식기 질환에도 많이 쓰이는 자리입니다.
음, 발목 안쪽 복숭아뼈 중앙에서 뭐 손가락 네 개 정도 위에 있는 그 약간 움푹한 부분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그 부분을 눌렀을 때 좀 압통이 느껴지는 곳이 있어요.
음. 네.
그 자리가 삼음교라는 혈자리입니다.
음. 네. 어, 저도 좀 주변에 고생하는 분들이 많아서 이 혈자리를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생리통을 치료하셨던 실제 사례가 있으면 더불어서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생리통이 너무 심한 십 대 후반의 고등학생 환자분이셨는데요.
네.
생리 이 주 전부터 허리가 아프고 생리 일주일 이전엔 아랫배가 많이 민감해서 변비 및 설사가 교대로 나타나는 과민성 대장 증후군도 함께 겪게 돼서 내원하셨었는데요.
음. 네.
이분은 소화불량과 목, 어깨 통증도 같이 수반된 케이스라 자세한 상담 및 검사 기기를 이용한 진단, 그리고 복진, 맥진을 통한 그분의 몸에 맞는 치료약을 처방해서 맞춤 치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더불어 목과 어깨, 흉복부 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운기침 치료 및 아시혈 침 치료를 통해 두경부 및 소화기의 전반적인 흐름이 원활해질 수 있도록 도와드렸고요.
음.
더불어 흉복부 및 목, 허리의 쑥뜸 치료를 병행하여 온열 작용으로 통증 완화 효과 및 경직된 하복부 및 허리로 기혈순환이 잘 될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네. 네.
또한 경직이 많이 된 허리 부분은 부항술을 시행해 허리 주변부의 속 섬유근 긴장뿐 아니라 단단하게 경직된 허리 표부의 순환도 원활해지도록 치료를 시행하였고요.
네.
또한 이분의 아랫배의 긴장과 경직도가 심한 편이어서 아랫배의 태반주사라고도 불리는 자하거 약침술도 같이 치료를 병행해 드렸습니다.
음.
다행히 몸의 전반적인 순환도 좋아지시고 기운과 에너지도 많이 호전되셔서 초경시부터 극심했던 생리통이 치료 육 개월 만에 십 정도에서 이 정도 수준으로까지 큰 호전을 보이셨고요. 그 이후에도 주 일 회 이상 꾸준히 치료를 한 결과 생리통이 더 재발하거나 나빠지지 않았습니다.
네. 보통 생리통이 심한 분들 중에는 생리 주기가 좀 일정치 않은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좀 생리 주기를 맞추려고 피임약을 자주 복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일각에서는 피임약이 오히려 몸에 좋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아, 피임약이 몸에 안 좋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네, 생리주기가 일정하지 않을 때 좀 그 불규칙한 기간이 좀 오래 장기간 지속됐을 때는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의 복용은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네.
너무 장기 복용할 시에는 자궁 이제 순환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가서 상담 후 복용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음. 네. 또 사실 생리통 하면 정말 약국에 가서 진통제 사 먹느라 정말 매달 이렇게 약을 복용하거든요. 그래서 뭐 약을 먹는 것도 좋겠지만 좀 일반적으로 우리가 좀 생활 습관을 조절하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그런 생활 습관 관리 방법이 있을까요?
네, 생리질환이 있을 때에는 자궁 내 혈류순환이 원-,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네.
찬 곳에 앉아있으면 복부와 생식기 계통이 냉해지게 되고요. 냉할 때에는 순환이 잘 안 돼서 어혈이나 노폐물 등이 쌓이게 되므로 몸을 따뜻하게 해서 따뜻한 기운이 전신을 돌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음. 네.
그리고 평소에 스타킹이나 꽉 끼는 겉들 같은 옷들은 피해 주셔야 되고요.
네.
면속옷을 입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또한 등푸른 생선과 야채, 성질이 따뜻한 마늘이나 자두, 살구, 토마토, 대추, 오렌지, 석류 등 빨간 열매와 씨앗류를 많이 복용하면 좋습니다.
음. 음.
생리 시에는 격한 운동은 삼가하시고 최대한 안정을 취해주시는 게 좋고요.
네.
가벼운 운동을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음.
스트레스는 신체의 기운이 도는 것을 막아 생리질환이 더 심해지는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되도록 심신의 안정을 취하는 것 역시 큰 도움이 되고요.
네.
그리고 카페인이 많이 함유된 커피나 탄산음료보다는 혈액을 맑게 해주는 차를 꾸준히 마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